자, 이번에는 어, 새로운 형태 또 어떤 수열의 귀납적 정의 또는 점화식인데요. 식 이렇게 주어진 겁니다. 에이엔 플러스 일항하고 에이엔항의 정의가 n항의 정의에 여기 에프엔이 곱해진 꼴이 주어져서 이때에 우리 항상 조건은 일반항을 어떻게 구하느냐가 문제가 되겠습니다. 아까는 둘이 이제 n 플러스 일항이 그 n항에다가 뭘 더한 에프엔을 더한 식으로 나왔었죠. 이번엔 곱하기 꼴로 나온 겁니다. 아까는 어떻게 했어요? 어, 연달아 빼는 걸로 해서 더해서 구했죠. 이번엔 예, 각 변을 등식 자체, 등, 등식을 예, 좌변, 우변 전부 곱해서 정의를 해봅니다. 해볼까요? 아까 우리 앞에서 배운 게 뭐였습니까? 앞에서 배운 거는 이런 형태였어요. 에이엔이 요게 에프엔이었죠. 자꾸 써드린 이유는 자꾸 여러분 기억을 환기시키기 위해서, 기억을 떠올리게 하기 위해서. 그죠? 이거 어떻게 했어요? 그냥 일부터 넣어가지고, 그죠? A 빼기 에이일은 에프일 해가지고 쭉 넣어서 기억나십니까? 요렇게 해서 엔 마이너스 일에서 이걸 다 더했습니다. 그죠? 쫙 더해지면 얘 해서 이거 뭐 시그마 표현 됐었죠. 근데 이거는 그런 꼴이 아니고 이런 형태인 겁니다. 식이 어, n 플러스 일항하고 에이엔항 사이가 합이 아니고 에프엔이라는 이 식이 곱해진 형태의 어떤 이러한 수열의 귀납적 정의가 되는 경우에 어떻게 일반항을 구할 것이 하는 얘기인데, 귀납적이 뭐예요? 얘 n을 일부터 집어넣어 보는 거죠. 집어넣어서 한번 써봅시다. 써보고서 결정하면 되겠죠. 써볼까요? 엔 일 넣으면은 에이 이항이고 요건 뭐죠? 요거 일이고 에이 일입니다. 이 넣어볼까요? 그러면 삼, 그 다음에 이, 에이 이항, 그 다음 삼 넣읍시다. 그러면 에이 사, 그 다음에 요거는 삼, 에이 삼, 사 넣읍시다. 그러면 에이 오, 에프 사, 에이 사죠. 쭉 넣어서 맨 마지막에 n항 구하니까 n 대신에 엔 마이너스 일을 넣어보면, 그럼 이거는 n항이고 이거는 여기가 엔 마이너스 일이고 이게 엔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자, 이 식을 어떻게 할 거냐? 둘이 좀 낯섭니다만 곱해 보는 겁니다. 식을 쫙 곱하는 거예요. 곱하면 여러분 뭐가 생기냐면, 어, 등식 쭉 곱해지면요, 이거 쭉 곱한 식 나올 건데 이게 다 곱해지면 여기가 여기면은 서로 공통으로 지울 수 있죠. 예, 아까는 요 내부에서 이렇게 지워졌는데 이거는 이제 등식 좌우변을 곱하기니까 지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워볼까요? 이거 이거 지워지겠죠? 삼항, 삼항, 사항, 사항, 오항, 오항 마찬가지 엔 마이너스 일항까지 지워질 겁니다. 그럼 뭐가 남느냐? 요 맨 밑에 n항이 남고 저 맨 위에 이게 남고 나머지 뭐, 그죠? 이것들을 다 곱한 꼴로 나오겠습니다. 이건 시그마 표현이 불가능합니다. 시그마는 더하기이기 때문에 이 에프 일부터 F, 에프 삼, 에프 엔 곱한 거는 쓸 수가 없어요. 시그마 표현은 없기 때문에 그냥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정리를 해서 한번 써보니까요.
오른쪽에 써볼까요? 그러면 n항이라는 거는 이렇게 되겠네요. n항은 뭐에다가 에프 일에다가 에프 이에다가 에프 삼에다가 막 곱해서 어디까지? 에프엔 마이너스 일까지 곱한 다음에 에이 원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겠죠. 그럼 여러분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걸 어떻게 계산해? 예, 그렇죠. 근데 이게 곱하면요, 아마 지워지는 걸로 나오는 거야. 소거되는 형. 아까는 이제 더해서 소거지는 건데 이거는 서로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여러 소거되는 거면 이번 거는 서로 곱하게 될 때 분모 분자의 공통 부분이 있어서 서로 소거가 돼서 정리되는 이런 형태의 수열의 귀납적 정의의 표현 또는 점화식이 되겠다는 겁니다. 관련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형태 볼 때 여러분이 곱한다는 거, 그리고 등식의 좌우변의 공통인수를 지운다는 거, 그죠? 양변에 똑같이 역수를 곱하면 되니까요. 음, 이렇게, 이렇게 해서 계산 연습을 좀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십일 번. 자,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일 항 주어졌고 n 플러스 일 항과 n항의 관계의 식이 이렇게 들어온 거죠. 그 이걸 다 곱한다 생각하면 이게 어때? 예, 점의 형태로 보면 이게 없어지는 게 서로 곱하다 보면 소거되는 게 나온다는 거죠. 자, 우리 귀납적으로 한번 풀어가 봅시다. 그죠? 어, 식을 이렇게 한번 좌변 한번 쓰고요. 어, a의 n 플러스 일 이렇게 쓸 거고, 그 다음에 n분의 n 플러스 이, 그 다음에 an 이렇게 쓸 거죠. 자, n을 여기다 n이라고 그러면 일부터 한번 넣어서 그냥 일 넣으면 어떻게 되죠? 이는, 이 항은 일분의 삼이죠. 삼 곱하기 에이 일. 이 항 넣어볼까요? 이 항 넣으면은 삼 항이죠. 삼 항이고 이거는 이분의 사의 a의 이입니다. 삼 항이요. n에 삼을 넣어보니까 a의 사 항은 삼 넣으니까 삼분의 오. 그죠? a의 삼입니다. 지금 이렇게 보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요거 사라질 거고요. 좀 띄엄띄엄 사라집니다. 그죠? 이게 사는 뭐 뒤에 나오니까 없어지겠는데 일, 이는 안 없어지겠죠. 그죠? 세로로 보니까 좀 잘 안 보이긴 하죠. 몇 개 더 해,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사 넣으면은 a의 오고요. 그 다음에 사분의 육의 a의 사. 빨리 보는 방법은 규칙을 알면 돼. 이게 n 플러스 일 하나 작게, 하나 더 크게, 이거는 둘 크게, 그 다음 이거는 같은 거. 그러니까 여기서 큰 거 쓰고 이어 쓰면 되겠죠. 하나 쓰고 이어 쓰고, 그죠? 맞습니까? 하나 크게 이어 쓰고, 하나 크게 이어 쓰고, 하나 크게 이어 쓰고. 연습해볼까요? 그럼 뭐가 됩니까? a의 육 하면 하나 크게니까 뭐 칠이죠. 하나 작게니까 오의 에이 오. 이런 식으로 빨리 보는 연습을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러면 형태 상태에서 여러분 좌변 의미를 곱한다고 치면은 이렇게 뭐 삼 항, 삼 항, 사 항, 사 항, 오 항 다 사라질 건데 이 부분이 곱하기가 될 텐데요. 보니까 이게 삼이 여기서 나오고요. 사도 여기서, 오도 나오는데 일, 이가 나올 방법은 없어요. 이게 작아, 더 작아질 방법이 없으니까. 그러면 앞에 두 개가 남았으면 뒤에도 두 개 정도를 놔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삼십 항이니까 뭐, 어, 삼십 항 걸라면 이게 n 플러스니까 우리가 여러분이 이십, n에다 이십구를 넣어야 되잖아. 그럼 이십구 전에 하나 더, 그죠? 여유 있게 넣으시는 게 좋아요. 처음 하실 때는. 그러니까 삼십구 할 거니까 어, 스물아홉인데요. 뭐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이렇게 넣어보죠. 그럼 스물일곱 하면은 A 얼마죠? 스물일곱이니까 스물여덟. 그죠? 그럼 얘는 A의 스물아홉, 그 다음 A의 서른 이렇게 되겠죠. 삼십 항. 스물여덟이니까 하나 키웁니다. 이십구죠. 밑에는 하나 작은 거 이십칠, A의 이십칠. 그러니까 얘랑 얘랑 같이 갑니다. 그죠? 그 다음에 요거는 하나 키우니까 삼십, 요거는 스물여덟, A의 스물여덟. 자, 하나 키우니까 삼십일, 요거는 이십구, 이것도 A의 이십구죠. 자, 요렇게 해서 이걸 어떻게 한다? 이게 다 곱할 거예요. 칸이 모자라네, 그죠? 넉넉하게 썼더니. 이걸 곱한다 칩시다. 곱하면 일단 여러분 숫자 나중에 보시고, 어, 좌변 우변에서, 그죠? 수열의 일반항이 같은 거를 약분합시다. 다 곱한 꼴이 될 거니까. 뭐 이렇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거를 다 곱하면은 뭐 A의 삼십에 A의 이십구에 A의 이십팔에 쫙 곱해진다. 이거 우변은 뭐 일분의 삼, 이분의 사, 삼분의 오 막 곱해져 가지고 이십구분의 삼십일, 그죠? 우변엔 또는 이랑 이항 쫙 해서 A에 이십구 항까지 곱해진다는 얘기입니다. 납득되세요? 그러니까 일부터, 그죠? 일은 빼고요. 요것도 이거 쫙 같은 거 딱 지워지는 거죠. 이것도 같은 거 지워지는 거죠. 되겠습니까? 이게 그걸 우리가 가로로 쓰면 한도 끝도 없으니까 세로로 봐서 좌변 우변 같은 걸 지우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요. 같은 것끼리. 지워볼까요? 이 항, 삼 항, 사 항, 오 항 쭉쭉 지워 육 항 지워지겠고 당연히 이십칠 항 지워졌을 거 앞에서 이십팔 항, 이십구 항 지워졌습니다. 그러니까 남는 거 뭐 남습니까? 그렇죠. 삼십 번째 항하고 첫 번째 항이 남았습니다. 좌변 하나, 우변 하나씩이요. 그래서 먼저 완성하면 삼십 항이 이렇고요. 그 다음에 일 항이 남았고 이제 분수에서요. 자, 분수는 여러분이 이렇게 곱해갈 건데 분자랑 분모 똑같은 거 이 식에서 분자 분모 똑같은 거 지워가면 돼. 여기 삼, 여기 삼 있네요. 사, 밑에 사 있네요. 오, 오 있네요. 육 있겠죠. 칠 있겠죠. 맞습니까? 그러면은 지금, 음, 아래 건 다 지워졌고요. 그럼 당연히 이십, 에, 뭡니까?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은 지워질 텐데 이제 큰 게 돼야 되니까 뭐, 어, 여기 이십구, 여기 끝에가 이십구니까 이십구 지워질 거고, 그러면 스물여덟 당연히 지워질 거고, 이십칠도 앞에서 이제 이십칠 하니까 지워질 텐데 삼십, 삼십일은 지워질 게 없어요. 보이십니까? 그죠? 여기서 이거 키운 거니까, 이걸 키운 거니까 지금 스물아홉이니까 스물아홉 지워지면 그 앞엔 다 지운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뭐 여기 이십칠이나 스물여덟 다 지워지겠죠? 그럼 남는 게 삼십, 삼십일. 규칙 보십시오. 여기서는 작은 거, 분모 작은 게 두 개 남았으니까 끝에서는 분자의 큰 거 두 개가 남는 거야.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이걸 써보면 음, 분모에 뭐 남았죠? 예, 일하고 일 곱하기 이가 남았고 분자에는 예, 삼십 곱하기 삼십일이 남았습니다. 규칙 아시겠어요? 예, 앞에서 분모에 작은 거 두 개 남았으니까 그죠? 분자에 또 큰 거 두 개가 남는다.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굉장히 쉽게 납득이 되실 겁니다. 그쵸? 그럼 다 됐네요. 일 항이 이입니다. 일 항이 일. 여기 일이니까 여기 일 넣으면 되고 그냥 이거 계산하면 되네요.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자, 이분의 삼십 곱하기 삼십일이네요. 그러면은 십오에다가 삼십일을 곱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계산하면 생각해보니까 사백육십오 이렇게 계산이 나오겠죠. 그래서 삼십 항의 값은 사백육십오가 되겠습니다. 이제 하실 줄 아시겠죠? 이거 익숙해지면 어떻게 되냐? 음, 요런 식의 요령인데 한번 같이 한번 해볼까요? 일단 푼 김에 이걸 이렇게 해보자는 얘기야. 이거를 매번 이렇게 다 곱하기 해서 쓰기가 힘드니까요. 요렇게 한번 써보자는 거죠. 이거를 여러분이 어, 지금 M, A, N항 구할 거면요. 여러분이 이제 볼 때 큰 거에서 작은 거 줄이지 말고 그럼 혼동이 오니까 n에 일부터 넣으십시오. 어느 거? 여기다가, 그러니까 여기다 팁을 좀 여러분이 메모를 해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여기된 뭘 넣냐면 n분의 n 플러스 이에다가 n을 일부터 넣어. 넣어볼까요? 일 넣어봅시다. 일 넣으면 뭐가 되죠? 예, 일분의 얼마? 예, 삼. 이 넣읍시다. 뭐? 이분의 사. 쭉 키우세요. 뭐? 삼분의 두 개 키운 거 뭐? 오. 되겠습니까? n에다가 n 플러스니까 여러분 딱 n 결정을 위에 두 개 키우면 돼. 그러면 사분의 육 쭉 될 거 아닙니까? 그럼 어디까지 가느냐만 중요해. 어디까지 가느냐면 여기가 뭐로 끝날 거냐면은 이게 n항이니까 여기 뭐로 끝나? 지금 이게 관계만 하면 돼. 이게 n항이 끝나니까 엔 마이너스 일이죠. 그럼 여기다가 엔 마이너스 일을 적고 두 개 키웁니다. 그럼 뭐 n 플러스 일이고 그 다음 뭐만 쓰면 돼? 예, 일 항만 딱 써주면 된다는 거죠. 되겠습니까? 되겠어요? 그러면 계산할 때 일반적 계산이 뭐 삼, 삼 보기가 더 쉽죠. 보기가 오 이렇게 지워질 거, 육 지워질 거고, 그죠? 그럼 마지막에 이것도 엔 마이너스 이분의 그죠? n 될 거고, 그러면 엔 마이너스 이랑 엔 마이너스 일 지워지고 위에 남는 거죠. 그럼 계산이 일 곱하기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 그 다음 a 이랑 하면 되겠죠. 삼십이니까 어, 이십구를 넣어서 계산해서 어, 계산 나오면 똑같이 나오겠죠. 네, 삼십 넣으니까 그죠? 여기 삼십 항, 이십구는 삼십이었네요. 네, 삼십 여기 삼십에 삼십일. 어때요? 계산이 똑같죠? 요거는 이제 식의 형태에 익숙해지면 시간이 많이 단축되는 그런 이점이 있습니다. 그 적용할 수 있도록 연습하셔야 됩니다. 힌트는 일 항부터 넣으세요. 거꾸로부터 넣으시면 헷갈립니다. 일 항부터 넣으시고 어, 일 항부터 넣어가다가 지워지는 게 만약 두 개 나오면 뒤에도 두 개 남겨놓으시고 세 개 나오면 세 개 남겨놓으시고, 그죠? 왜 그런 생긴다고? 어, n의 n 플러스 요게 격차가 두 개가 여유있게 생기기 때문에 두 개가 덜 지워지게 돼요. 그럼 뒤에 거 두 개 위쪽이 덜 지워진다. 이런 식으로 빠르게 적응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십이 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먼저 이 식의 형태를 먼저 바꿔주시고요.
이 항이 일이고 일 항은 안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식의 형태가 나왔죠. 그리고 에이엔이 엔항이 영 점 일을 만족시키는 n의 값을 구하라고 돼 있습니다. 자, 아까 배운 거 한번 해보죠. 일단 요 형태를 우리가 알아보기 좋은 형태로 바꿔주셔야겠습니다. 그러니까 n 플러스 일항은, 그죠? 엔 마이너스 일을 n 플러스 일을 양변에 나눠주면 되겠죠. 그러면 n 플러스 일분의 n이고 a n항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됐죠. 자, 요걸 어떻게 한다고요? 예, 이거를 한 번에 쓴 연습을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 자, 에이엔은 어떻게 쓴다고? 에이엔은 이렇게 쓰고요. 자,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요거를요, 요거를 뭐부, 뭐부터? 일, 이, 삼 계속 대입해서 어디까지? n항 구할 거니까 엔 마이너스 일항까지 구하고 그 다음 여기에 첫째 항 곱한 걸 써주면 되는 거. 기억나십니까? 해볼까요? 일 넣으십시오. 그럼 얼마죠? 이분의 일. 이 넣으십시오. 삼분의 이, 삼 넣으십시오. 사분의 삼. 연속된 거니까 바로 소거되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죠? 사 넣으니까 오분의 사죠. 그러면 n, 엔 마이너스 일 넣으면요, n분의 엔 마이너스 일이고 그 다음에 예, 색깔 아까 앞에 거랑 맞추죠. 그 다음에 일 항이 오겠죠. 그러니까 일 항을 구해야 되는 겁니다. 일 항. 근데 뭐 일 항 안 구해서 이 항으로 끝내도 상관은 없겠죠. 자, 그러면 넣어보면요, 지워지는 게 보이시죠? 어, 소거되는 게 이 연달아 계속 연속된 거기 때문에 소거가 다 될 거예요. 그럼 계산이 나오는 게 이렇게 나오겠죠. 네, n분의, 그죠? n분의 일 항이 되겠습니다. 일 항. 일 항은 여기 놓고 구하면 되죠. 어디서? 이 항에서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그죠? 저기 넣어보면, 음, 요식, 여기 넣어보면요. 이 항이라는 건 뭡니까? 이 항이라는 거는 n에 일 넣은 거죠. 이분의 일의 a 일 항입니다. 그러면 일 항이 얼마예요? 일 항이 이입니다. 이. 그죠? 에이항이 일이었으니까요. 그러면 저기다 이제 넣어보면 일 항이 이니까 실제 에이엔은 n분의 이라는 소리입니다. n분의 이. 됐죠? 그러면 이제 다 구했죠? n항이 영 점 일이 되는 거, 그죠? 에이엔이 영 점 일이 되는 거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뭐분의? n분의 이가 영 점 일, 십분의 일이니까 얼마 이거? 십분의 일이죠. 그러니까 뭐 이십분의 이입니다. n이 이십 되겠죠? 또는 계산하셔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n은 얼마? 이십이 되겠습니다. 계산 되겠죠? 한번 이런 곱해서 계산해도 상관없겠고요. 자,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면 어, 점화식 또는 수열의 귀납정의가 이렇게 주는 경우 n 플러스 일항이 에이엔인데 이게 어떤 에프엔식이라는 거, 식이라는 거를 이제 곱한 꼴로 나올 때는, 그죠? 일부터 이까지 쭉 대입해서 한 번에 쓰면 곱하면 소거됐으니까 일반항은, 그죠? 에이 일항에다가 그 다음 요 에프엔에다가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 곱한 거를 곱해줘라. 그러면 소거되는 게 나와서 식이 정리가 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다음 문제들도 모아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